과학교과 속 칠 대 안전, 감염병 예방 안전수칙. 인플루엔자. 고열과 호흡기 증상, 전신 증상이 있으며 침방울을 통해 전파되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수두. 수두는 심한 가려움을 동반한 발진성 수포가 생깁니다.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침방울, 콧물을 통해 전파됩니다. 유행성 이하선염. 귀밑샘이 붓고 발열, 두통, 근육통 증상이 있는데 유행성 이하선염 바이러스가 침방울을 통해 전파됩니다. 생활 속 감염병. 이외에도 다양한 감염병이 있습니다. 감염병들의 공통점 혹시 찾으셨을까요? 대부분의 바이러스는 침방울을 통해 전파되고 또한 손을 통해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오 대 예방수칙을 소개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해요. 기침, 콧물 등의 증상이 있다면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손 자주자주 씻어주기. 비누로 삼십 초 이상 흐르는 물에 손을 씻어요. 환기 및 소독하기. 창문과 문을 동시에 개방하여 일일 삼 회 이상 환기, 일일 일 회 이상 소독해요. 안전수칙 지키기. 발열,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 사람과의 접촉을 피해요. 기침 예절 지키기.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에는 휴지 혹은 옷소매 안쪽으로 하여 기침 예절을 지켜요. 감염병 예방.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 데서 출발합니다.